KBS가 안성훈의 신곡 엄마의 꿈 무대를 생방송으로 확정하면서 시청률 폭발이 예상됩니다. 엠씨 김성주는 이 노래를 듣지 않으면 후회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최근 소식에 따르면 안성훈은 KBS 예능 불후의 명곡 특집의 전설적인 출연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 일 진행된 녹화에서 그는 엄마의 꿈을 처음으로 공연하며 관객들로부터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안성훈은 그동안 잊혀져 가던 트로트 음악을 새롭게 빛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소속사도 최근 그의 컴백 날짜를 공식 발표했으며 팬미팅을 마친 후 안성훈은 팔월 초에 새로운 싱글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 신곡은 유명 뮤지션 윤명선이 안성훈을 위해 특별히 작곡한 곡으로 안성훈의 어머니에 대한 사랑과 존경을 담고 있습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안성훈은 화일은 밤이 좋아 프로그램의 야외 무대에서 이 신곡을 최초로 선보였습니다. 특히 안성훈은 파란 한복을 입고 무대에 등장해 뛰어난 미모와 아름다운 미소로 모든 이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엠씨 장민호 역시 안성훈의 고풍스러운 매력을 칭찬했습니다. 불후의 명곡에서 안성훈은 백년의 약속을 열창해 관객들을 감동시켰습니다. 이어진 신곡 무대는 수백 명의 객석을 눈물바다로 만들며 그의 음악적 재능과 감성을 가득 담아냈습니다. 그의 공연 이후 안성훈은 뉴욕타임스에 실리며 국제적인 인지도를 높였고 여러 A급 스타들이 그의 노래 판권을 구매하기 위해 연락을 취했습니다. 안성훈의 컴백은 팬들에게 큰 선물이 되었으며 그의 음악 여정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